베인 선수 조합이 일렉용인데? 한시 쪽 벌룬으로 길정리, 로켓 비행선 넣어가지고 대공포까지 자르고요. 화투 들어갑니다. 과감해 과감해. 아처 넣어주면서 외곽 건물도 잘라주고요. 스펠에 해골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일렉용이, 야, 이거 홀 박치기인가? 홀 박치기 같은데? 홀로 갑니다. 워든 넣고요. 와, 분노 양쪽에 써주면서 홀 한번 얼립니다. 무적 아껴주고 있죠? 홀 잡았고요. 무적 오케이. <laughs> 홀로 박아버리네 그냥. 뭐야, 이별 작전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사이드 쪽으로 일드가 좀 펼쳐져 주면서 한 네다섯 마리 살아있고요. 자, 아래쪽에는 킹스킬, 로챔까지 잘라줍니다. 그리고 아처퀸도 일드로 잡았어. 좋은데? 해골까지 사용해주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와, 베드 한 마리를 홀 쪽으로 넣습니다. 저게 독타까지 가줄까요? 독타가 타겟팅은 됐는데 모놀리스가 찍어가지고 제거까지는 어려워 보입니다. 어우, 아까비. 자, 지금 로얄 챔피언 들어가요. 독타방으로 들어갑니다. 선수 벌써 세레머니 중이고, 야, 분노까지 이어주면서 모놀 잘랐고요. 로챔 투입이 신의 한 수였다. 일렉용 홀로 박아버리면서 <laughs> 엄청난 공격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게 뭐죠? 나이스! 트라이아드, 퀸일 라벌인데 6번 길 지진, 그리고 화염투척기입니다. 화투 먼저 넣어주고요. 중앙 쪽에 지진 번개 써주면서 멀티임페랑 분노타워, 석궁까지 잘랐죠? 자, 그리고 퀸이 들어가는데, 아, 킹부터 들어가네요. 킹으로 5시 쪽 정리해주면서 퀸은 7시 쪽에 투입을 해줍니다. 바바킹으로 로챔과 투석기 쪽을 노려주는 거죠. 와, 이거 설계 좋다. 잘 파고듭니다. 클성이 나오겠지만, 아, 클성한테 어그로 끌리기 전에 로챔 잡아야 돼. 오! 잡았나?
이게 투석기를 못 잡더라도 로챔은 잡아야 되거든요. 화투로 어차피 투석기는 또 자를 수가 있어서. 아, 근데 로챔을 못 잘랐어. 변수가 이어집니다. 라바 쪽에다가는 독을 잘 써줬고요. 글쎄요, 막 선수가 원하는 방향대로는 안 갔어요. 이제 퀸은 여기서 돌아나가겠죠? 오케이. 벌룬 또 넣어주면서 대공지대 체크해주고요. 분노 한번 더 사용해줍니다. 와, 퀸힐은 진짜 기가 막히게 쓴다. 그러나 아직 로챔과 투석기 라인 정리가 안 된 게 걸리긴 합니다. 자, 이거 독타한테 맞고 있으니까 그냥 스킬 눌러버리죠. 홀까지 잡아냈고요. 화투가 이제 터질 텐데 결국에는 저 투석기가 안 잡혔어. 그리고 퀸도 분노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죽습니다. 자, 라벌 파트는 10시 쪽 출발. 헤드헌터 들어가면서 무적. 아처퀸은 잘 잡아줬고요. 로얄 챔피언이 지금 모놀리스랑 맞짱 뜨면서 가는데, 어우, 너무 많이 맞았다. 그래도 투명 써주면서 로챔 스킬 써가지고 모놀리스 자릅니다. 자, 마지막 투석기 구간. 이거를, 어우, 로챔 잡았어. 야, 로챔 잘랐어. 와, 역시 조금 꼬여도 tryhard는 tryhard입니다. 미쳤다. 자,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BN 6번 길 지진 골라벌. 먼저 번개 지진 사용해주면서 모놀리스랑 투명타워를 날리네요. 그리고 시즈머신이 통나무 발사기입니다. 통나무 발사기. 예티 넣어주면서 8시 쪽 길정리, 그리고 퀸 넣고요. 퀸이 위로 가겠죠. 바바킹까지 들어가는데 변수가 생겼습니다. 뇌전이 막 올라오죠. 바바킹을 독타방으로 넣으려는 설계 같거든요. 근데 지금 뇌전 때문에 킹 동선이 위로 갈 것 같아요. 안으로 안 간다 이거. 통발 굴려주면서 멀티 임페 잡는 설계 동시에 들어가고 있고요. 킹이 안으로 안 가니까 로챔까지 넣어주는데, 오, 킹 빠꾸. 로챔 센스 좋았고, 통발 터지고요. 멀티 임페를 오케이, 잘라줍니다.
클성은 이번에도 라바랑 로켓 비행선인데 역시나 분노타워가 발동하면서 와, 진짜 빡세. 분노타워가. 독타방 겨우 정리했다. 그리고 라벌은 6시부터 출발합니다. 와, 지금 뭐야, 고급 기술 들어가는데? 3시 쪽 대공포 잘라주고 있죠? 이러면 마지막 라바가 6시 그걸 잡고서 12시 쪽으로 가면서 중앙에 있는 함정을 다 커트를 해주겠다는 것 같습니다. 라바 아직 안 들어가죠? 그쵸, 지금 들어가요. 미쳤어. 라바에 무적 씌워주면서 저 멀티 임페방 쪽 함정들, 투석기 쪽 함정들 다 체크를 해주겠다는 건데 함정이 안 나와. <laughs> 그래도 요런 설계는 진짜 배울만 합니다. 와, 이거는 미쳤어, 미쳤어. 완파가 안 나와도 미친 공격. 나오면 좋고. 얼음 하나 있죠? 투석기 지금 올려야 돼. 늦었다. 한 대 맞았어. 그리고 남은 벌룬 다 넣어주면서 12시 대공포를 잘라주려고 하지만 오, 잘립니다. 남은 시간 40초. 선수 좋아하죠? 좋아해도 되나요? 법사타워가 로첸, 아, 워든 때린다. 아울 때린다, 아울. 병력은 벌룬 2마리. 됐다. 됐죠? 나이스. 공격 퀄리티 보소. 완파 갖고는 멋진 공격이었습니다. Good shot. 10번 길지진 라벌. 멀티임팩 2개 날리네요, 이거. 좋은데. 개수 맞춰서 써주면서 방출기, 장인의 집, 멀티임팩 2개 다 날려줍니다. 그리고 바바킹 도고 넣어서 한시쪽 길정리. 킹을 로챔방으로 보내면서 아처퀸으로 홀 잡는 설계에 들어갑니다. 근데 보셨다시피 이렇게 구간 정리가 좀 쉽지가 않아요. 자, 이번에 될까요? 그리고 타이탄까지 그래도 붙여줬기 때문에 해골함정 같은 거는 녹아 없어지고요. 타이탄 큰일 한다. 됐다. 구간 정리 완벽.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 들어가면서 독타 라인까지 노려주죠. 굉장히 설계 크게 크게 들어가고 있어요. 아, 이거 퀸으로 홀 잡는 게 아닌 것 같다. 홀까지 절대 못 잡겠는데? 잠깐만, 로얄 챔피언. 독타를 못 잘랐어.
라벌 이거 홀 끝에서 가야겠죠? 갑니다. 회심의 홀끝 라벌. 문제는 10번개 1지진을 썼기 때문에 스펠이 부족해요. 얼음 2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홀 가까운 데서 워든 붙여주면서 헤드헌터 넣고 전비로 홀 투명타워 얼려야 돼요. 얼려야 돼요. 얼려야 돼요. 오케이. 도둑고블린 나와주면서 홀을 잡았고요. 투명타워 발동했지만 괜찮아 보여요. 얼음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와, 벌룬 야무지게 양쪽으로 갈렸고 대공포랑 모놀리스 둘 다 잡았고요. 됐어. 야, 저런 자세에서 이런 퀄리티의 공격이. <laughs> 라바랑 전비 넣는 요 위치 기가 막혔습니다. 자, 좋은 공격 나옵니다. Good shot.